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 고백이다 시리즈 7권 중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 제9주일의 제26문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9주일은 이제 사도신경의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는 내용이죠. 우리 지난주에 이었습니다만은 제26문은 주제가 아버지 하나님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께서 책이 있으시면은 이제 이게 229페이지가 이제 되고요. 오늘 우리가 해설해야 될 부분은 232페이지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26문을 우리가 229페이지에서 읽고, 그리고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232페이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29페이지에 저는 왔습니다. 자, 229페이지에 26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고 말할 때 당신은 무엇을 믿나? 라고 이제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아버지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천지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들었고, 동일한 것, 천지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자신의 영원한 합의와, 정말 중요한 그 단어들이 우리들에게 시선을 끕니다. 붙들고 통치하고 자신의 아들 그리스도로 인해 나의 하나님과 아버지가 되신다. 정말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나는 그분을 전적으로 의존하여 영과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이 나에게 제공될 것을 절대 의심하지 않고, 더 나아가 눈물의 골짜기에 있는 나에게 그분이 보낸 무슨 악한 것이라도 유익으로 바꾸실 것을 절대 의심하지 않는다. 그 이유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신실한 아버지일 뿐 아니라 그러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행하실 수 있기 때문이다. 정말 이 답변만 보아도 우리의 신앙의 이 불길을 당기고 있지 않나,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튼 우리가 232페이지로 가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32페이지로 왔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이 부분을 읽었지만 오늘 이제 할 뒷 내용과 관련이 있어서 여기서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 전능함, 우리가 Almighty라 그러죠. 네. Almighty라고 할 때는 막강한 권력을 지닌 뜻을 배제하지 않지만 이런 해석은 하나님에게 중점을 두지 않고 전능이라고 하는 이 말에만 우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I believe the Almighty the Lord, Almighty Lord. 이제 이렇게 보통 이제 구약 성경 이사야에도 아주 자주 나타나는데요. 예레미야에도 아주 나타납니다. Almighty God이라는 이 말은 예레미야가 가장 이제 많이 나타나고 욥기도 이따금 시편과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이제 나타나고 말라기에도 자주 나타납니다. 좀 이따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함이란 뜻이 무엇인지 칼빈 선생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우리가 명쾌하게 답을 찾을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천지를 자신의 섭리로 다스리시는 그분이 만사를 지배하시고 그분의 계획 없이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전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전능이라는 말은 섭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분의 섭리를 신뢰하거나 그분의 전능함을 찬양하는 자는 두 가지 유익을 얻는다. 자, 칼빈 선생이 하나님의 전능함은 섭리와 관련이 있다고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사도신경, 예레미야와 시편의 전능하신 하나님, Lord Almighty, 그분의 섭리를 의미하고 제가 쓴 이제 벨지카 146문에서 이제 설명하는 창조하신 만물이나 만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그분의 간섭 없이 어떤 것도 일어나지 않게 한다. 욥기에는 31번 아주 많이 나타나죠. 이사야는 무려 61번입니다. 예레미야는 여러분 81번입니다. 스가랴는 46번, 말라기는 24번. 이제 말라기가 4장까지 있는데 이거는 엄청난 거죠.
예. 그리고 이사야는 66장인데, 예, 뭐 예레미야는 52장입니까? 이렇게 많은데 81번. 뭐 스가랴는 여러분 엄청납니다. 그죠? 빈도수로 본다면은 정말 대단합니다. 스가랴가 14장까지죠. 예. 14장에 46번이면 한 장에 네, 4번씩. 그리고 여기에는 넉 장밖에 없는데 6번 기록이라고 보고요. 예레미야, 하여튼 뭐 예레미야가 52장이 있으니까 81번, 81번으로 제일 많지만 빈도수로 따지면은 여러분 정말 대단합니다. 여기에 말라기가, 욥기도 그렇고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가장 많이 등장하는 대표적 성경은 예레미야다. 그것이 등장할 때마다 여러분 전능하사, 이 전능, 근데 우리말로는 만군의 여호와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것이 이제 Almighty입니다. 왜 신앙의 선배님들이 이렇게 번역을 하고 현대인들이 왜 이렇게 번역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전능함입니다. 전능함. 이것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함은 그분의 섭리와 관련을 맺으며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해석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과 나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신실한 아버지라고 고백한다. 이런 해석이 자연스러운 것은 하나님의 전능이라는 단어를 구분하여 해석하지 말고 하나님의 전능, 하나의 관용구로 우리가 봐야만 한다. 하나님의 영원하심의 표현은 이제 제가 쓴 이제 책이죠. 여러분 7권 중 첫 번째 책이죠. 하나님의 영원하심이란 표현은 하나로 봐야지 하나님과 영원하심을 구분하지 마라. 하나님의 이렇게 봐라. 반드시 함께 또는 한 어구로 해석해야 한다. 이렇게 등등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함을 부인하는 자는 자신이, 인간이 자신의 자유의지에 따라 자신의 운을 세운다고 주장, 굉장히 그 의지가 강한 분이죠. 그죠? 아주 강한 분입니다. 그래서 스트롱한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의 비밀적 계획에 따라 지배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는다. 고 고백에서 단순히 믿는다는 것은 여기서 지금 여기에 in이 있고 여기는 없잖아요. 그죠? 네. 전자는 물증 없이도 존재한다는 것이고 존재를 말하죠. 그 다음에 in이 없다면 진실성을 믿는다. 그래서 교회 I believe in이 아니라 I believe the church, Catholic Church 이렇게 말할 때에는 교회를 믿는다 할 때는 진실함을 믿는다. 이제 그것을 우리가 좀 구분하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자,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인간 측면의 물증으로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사역으로 선택된 자가 믿음을 선물로 받아 그분의 존재를 수용 또는 믿는 것이다. 늘 반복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아이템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이죠? 수용하는 겁니다. 리시브 하는 겁니다. embrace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인정을 한다면 믿음이란 말을 아이템으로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믿는 자, 곧 그를 영접하는 자에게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되어졌기에 뭐 그걸 근거로 해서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믿는다는 그것은 이제 수용한다는 의미죠. 그리고 믿음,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이 믿음에 관해서는 정말 우리가 돌트레이터 3, 4장 13항과 14항에 이제 가이드 특별히 14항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에 대한 서론은 2권 7장에서 여러분께서, 2권 7장이 아니라 2장 7항에서 여러분 답을 좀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제26문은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고백이고 구조상 창조는 섭리와 더불어 하나님의 작정의 구성 요소다. 하나님의 작정이 창조와 섭리로 명시된다. 또는 자비함과 정의로. 자, 여러분 이 둘을 이제 짝을 잘 보셔야 됩니다.
창조와 섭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로 이제 갈 것이고요. 창조와 정의는 이거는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이제 설명하는 거고요. 이것은 이제 대륙의 일치를 위한 새 형식의 내용에서 말하는 겁니다. 그런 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표현 방법, 고백하는 서술 형식이 자비함과 정의입니다. 이거 자세한 것은 여러분 아시죠? 예, 벨지카 267에서 271을 이제 보시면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돌트레이트, 이제 첫 부분이죠. 신앙 고백은 영원한 구원의 진리가 시간 속에, 자, 우리가 정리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제가 늘 이제 반복합니다만은 판서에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약 신앙의 핵심은 개혁 신앙입니다. 언약 신앙은 언약 신앙은 성경 신앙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해를 하려면, 언약 신학을 이해를 하려면 영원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영원이라는 이 개념은 벨지카 1장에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 측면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모두 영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그래서 영원이라는 개념이 되어져야 됩니다. 제가 지금 영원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할 때에, 네. 그 다음에 시간은 인간의 측면입니다. 이것에 대한 개념이 분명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라고 할 때 영원에서 선택한 거잖아요. 그죠? 영원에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 뭘 의미할까요? 옛날에요. 그렇게 되면은 옛날이다. 시간이란 말이죠. 옛적이라는 것이 이제 영원이라는 말로 성경에 이제 표현되기도 합니다만은 옛날이라고 할 때의 이 옛날, 시간적, 이건 시간의 개념이잖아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했다 이렇게 하면 이것이 숙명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숙명론이라는 이 말은 영원이라는 개념을 파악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신앙, 개혁신앙, 성경신앙에서 영원과 시간에 대한 이 개념이 전제되거나 항상 따르지 않으면, 그리고 이 영원과 시간이 또 이게 대등관계에 있는 게 아니라 영원히 시간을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할 때 시간을 창조하신 거잖아요. 이제 이 개념이 분명하게 가야 사실상 이제 의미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신앙 고백은 영원한 구원의 진리가 시간에서 구속사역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여러분 봅니다. Redemptive work이 영원에 있었던 구원의 진리다. 이 말입니다. 예. 이게 영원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1번으로 <laughs> 들어가네요. 자, 봅니다. 제26문에서 밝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아버지이신 하나님이다. 제가 지난 시간에 아주 강조했습니다. 신격 관계에서 구별된 성부와 성자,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가 아니라 새 위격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된다는 신앙 고백이다. 창조에 관한 신앙 고백에 이은 섭리에 관한 신앙 고백이다. 전자는 창조자, 후자는 구속자. 그래서 창조는 창조자 하나님, 섭리는 구속자 하나님, 이렇게 관련이 있습니다. 이것은 칼빈 선생님이 설명한 하나님에 대한 이중 지식에서 우리가 나온다. 하나님은 천지를 무에서 nothing에서 천지를, 자, 이 말의 의미가 이제 무시간에서, 그러니까 영원에서 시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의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자이심, 창조자 하나님에 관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권능, 지혜, 선하심을 명시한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또 창조 이전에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았다는 것, 그분이 인류, 천지, 만물, 만사에 있게 한, 만사를 있게 한 제1원인자다. 여기서 제1원인자라고 할 때 이제 보통 영어에서 대문자로 써서 이제 이렇게 쓰잖아요. The first cause. 여기 이 의미가 바로 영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책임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네. 제1 책임자네. 이제 이렇게 말하면은 그 시간의 개념에서 제1원인 하나님 영원을 바라보는 관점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는 이제 돌트레이트 1장 2항 요 설명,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을 제가 이제 설명하면서 이건 돌트레이트에서 매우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제 그것을 여러분께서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창조와 관련을 맺는다. 사역으로 볼 때 하나님은 자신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창조자이다. 그분의 권능과 선하심은 섭리와 관련을 맺는다. 창조에 관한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의 영원한 권능만 아니라 그분의 선하심, goodness인데, goodness라는 이 말이 바로 부성애잖아요. Fatherly love. 이걸 말합니다. 이것은 곧 또 뭐예요? 바로 섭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섭리, 선하심, 부성애. 그리고 창조자 하나님은 선하시고 부성애고 섭리하신다. 이제 이렇게 이제 논리를 전개해 가야 하리라고 봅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그분의 섭리와 관련을 맺고, 자, 하나님의 지혜는 섭리와 관련을 맺는다. 영원한 선택과 작정과도 관련을 맺는다. 영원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지혜로운 합의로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로 했다. 영원에서 지혜로운 합의, 이 counsel을 말합니다. Counsel. 이것은 그분의 작정이 그분의 지혜와 거룩에 따른 것이고 인간의 타락의 시간에 드러난 것임을 의미한다. 이런 과정은 인간의 지혜로서는 이룰 수 없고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이다. 인간이 구원의 진리를 선포할 때 합당하게 부름을 받은 자를 포함하여 인간의 지혜가 가미된 매혹적인 말로 언변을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권능에 의존해야 한다. 아르미니우스파는 구원의 진리가 인간의 측면에서, 다시 말해서 시간에서만 보려고 할 거예요. 그 당연하지요. 아르미니우스파 이단은 영원을 인정하지 않잖아요. 시간밖에 안 보이죠. 이 시간에서 영원을 바라보는 거죠. 그 뭐 당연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만 우리가 한번 할까요? 네, 우리가 다음 시간에 235페이지에서 공부하기로 하고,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고, 예, 남은 시간 보람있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